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한번 봅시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책 다 집어넣는데.
64페이지 한번 봅시다.
아, 그래요?
오늘 배우는 건 정말 쉬운 거예요.
예,
이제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그냥 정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64페이지 뭐라고 나와있냐면 분자의 특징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분자는 크게 두 가지로 구별한단 말이야. 전기를 띠는 분자, 극성 분자. 전기를 안 띠는 분자, 무극성 분자. 이렇게요. 그런데 우리 이 세상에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들은 전기를 띠는 분자들이 훨씬 더 많아요.
없어요. 없어요.
특히 전기를 띠고 있는 극성 분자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물.
흑연. 흑연.
흑연은 전기를 띠지 않아요.
전류.
흑연은 정육각형 구조로 연속적으로 연결돼 있죠.
전류가 흐른다며.
그럼 걔네들은 완벽하게 대칭 구조죠.
전류가 흐른다며. 에이. 에휴.
대칭 구조죠.
아니요.
그렇다면 어떤 게 나오는 거니? 이렇게 분자들이 전기를 띠고 있고 안 띠고 있는 분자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그 전기를 띠는 것 때문에 나타나는 성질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분자들의 전기적인 특성.
없어요.
어머, 이런 지랄하고 뭐가 있니? 이건 이제 너네 초등학교 때 실험을 해본 학생들 되게 많아요. 이렇게 수도꼭지에다가 물을 틀어. 그럼 물이 쭉 나오잖아요.
네.
근데 얘네들이 아주 닥치시고요.
그걸 막아요. 그걸 막으면은 뿌려요. 풀어서.
아주 조금만 쫄쫄쫄쫄 이렇게 흘러내려가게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뭐 이런 플라스틱 같은 거를 막 비벼. 그럼 정전기가 일어나겠죠. 요즘 정전기 쩔잖아요.
아니에요.
그럼 막 이렇게 정전기가 일어나잖아? 아, 나 진짜 우리 집에 습도가 막 30% 막 이렇게 된 거 보냐 충격받아가지고. 그럼 막 이렇게 막 겁나 이렇게 비벼가지고 얘를 전기를 띠게 만들어요.
정말 초등학생 때 해봤구나.
중학교 2학년인가 3학년 과정에 나오죠. 털가죽, 유리막대, 에보나이트 막대, 명주험겁 막 문지르면 전기를 띠는 거예요.
2학년 거. 아, 2학년 때.
오케이? 그러면 털가죽으로 유리막대, 명주험겁, 에보나이트 막대 뭐 이런 거 나옵니다.
아닌데.
아니거든요.
에버나이트가 거기에요?
네.
그 사이에 뭐 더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그냥 쉽게 외울 때 털가죽은 비싸기로 유명해.
나무.
털가죽은 비싸기로 유명해.
우와.
뭐 이런 겁니다.
아니, 그거 말고 나무 어디 갔어요?
자, 시험 문제 나오는 것만 한 거예요. 여기 하나 더 집어넣어. 여기 고.
고무랑 나무.
자, 그러면 털가죽은 플러스 에보나이트 막대는 마이너스. 음? 그럼 뭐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털가죽이랑 유리막대랑 아까 그 상대적 이겁니다.
나무.
문지르면 털가죽은 플러스 유리막대는 마이너스.
유리막대랑 명주를 문지르면 유리가 플러스 명주가 마이너스. 됐나요, 여러분? 자, 그럼 뭐 여튼 그래서 탈가죽으로 유리막대를 졸라 막 문질렀어. 그 유리막대가 무슨 전기를 띈다고요? 마이너스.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마이너스 전기로 대체된 물체, 대전체라고 하는 거야.
어? 대전체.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 가까이, 가까이 완전 훅 갖다 대면 물하고 달라붙어 버립니다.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되는 거니? 물이 훅 하고 끌려갑니다.
근데 뭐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그냥 초등학교 때로 끝납니다. 어머, 물이 끌려갔다. 물은 전기를 띠나 봐. 뭐 이렇게 하고 끝납니다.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으로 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이야. 그래? 아니, 그럼 물이 끌려간 이유가 뭐야?
전기.
우리는 그렇죠. 물이 끌려간 건 물이 전기를 띠고 있다는 거야. 오, 곰돌이 대가리가 전기 띠는구나. 그럼 우리 곰돌이 대가리 다시 한번 그려보고요. H 원자 2개, O 원자 하나죠.
네.
야, 곰돌이처럼 어떻게 이렇게 곰돌이처럼 생겼나 몰라. 그럼 지금 여기는 이 곰돌이 대가리가 104.5도란 말이죠.
이제 곰돌이처럼 안 생겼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이 친구가 델타 마이너스, H가 델타 플러스죠.
화났다, 화났다.
왜? 전기음성도 2.1, 산소 3.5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게 뭐요?
물 분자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저쪽에 마이너스죠.
네.
그럼 물에 있던 플러스인 수소가 반응을 보이죠. 마이너스인데? 아, 그럼 쟤한테 가야지. 막 이렇게 끌려가죠. 근데 문제는 산소. 나는 싫은데? 자, 산소, 수소. 나는 싫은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떨어져요, 서로.
자, 아니요.
<laughs> 까비.
그럼 어떻게 되니?
까비, 까비.
지금 이쪽을 지나가는 물 분자는 플러스인 수소는 마이너스 쪽을 향하지만 여기 있는 산소는 나 싫어! 엉덩이 뒤로 쭉 빼버리죠.
아.
그럼 또 다른 물 분자도 똑같은. 그런데 어차피 얘들은 중력 때문에 떨어져야 되잖아. 그럼 중력 때문에 떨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떨어지겠죠. 아, 좀 아쉽다. 그러면서 떨어진단 말이야. 그럼 얘네들의 분자의 배열 자체가 플러스인 수소가 마이너스 대전체를 향한다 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이게 고등학교 과정. 응? 그럼 이제 그 다음 첫 문제가 뭐가 나오냐면, 그래? 그럼 마이너스 대전체에 끌려갔어? 그럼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에 끌려갔으니까 플러스를 가까이 가져가면 밀려나니? No, no, no. 그럼 이거를 가까이 가져가면 이번에는 저쪽 엉덩이 막 이렇게 하고 있던 산소가 어? 이번엔 내 차례. 땡! 하고 휙 돌아버리죠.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니? 역시 끌려간다는 거야. 그런데 단 이들의 분자 배열이 달라지는 거죠.
그럼 이번엔 마이너스인 산소가 나 너 좋아해. 마이너스인 산소가 나 너 좋아해. 이렇게 완전히 배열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물은 플러스 대전체에도 끌려가고 마이너스 대전체에도 끌려가죠. 그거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결론 바로 어떤 거니? 물 분자는요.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를 띠는 극성 분자다 라고 하는 결론을 얻어내는 겁니다. 됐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극성 분자의 전기적인 성질은 어디에 끌려간다고요? 대전체에 끌려가. 그러면 그 사실을 통해서 물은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를 띠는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분자의 부분적으로 서로 다른 전기를 띠는 부분적인 전하를 띈다라고 합니다. 어? 아니 그러면 비교 Na 플러스 생각해봐. 자, Na 플러스는 입자 하나가 부분적인 게 아니라 전체 다 무슨 전기를 띠는 거야? 플러스 전기를 띠죠. 이게 말의 차이입니다. 이런 걸 우리는 이온이라고 부르는 거고 이런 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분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
됐어요? 분자가 부분적인 전하를 띠는 거야. 이온에게 부분적인 전하를 띈다고 하면 안 됩니다. 얘는 완벽한 플러스 전기를 띠는 거죠. 어? 아니 그럼 이렇게 했어. 그럼 이런 거와 함께 뭐가 나오니? 아니 그럼 이렇게 전기를 띠는 놈을 끌려갔어. 그럼 전기 안 띠는 놈은 끌려가겠어? 안 끌려가겠어? 당연히 안 끌려가겠죠. 오, 그럼 여기다가 전기를 안 띠는 놈 한번 그려볼까요? 전기를 안 띠는 놈. C 하나에 CL이 4개가 들어갔어요. 자, 이런 놈들은 완전히 대칭 구조죠.
네.
그러니까 쌍극자 모멘트의 합력이 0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럼 얘를 분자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C 하나에 Cl 몇 개가 들어가 있는 거야?
네 개 사염화탄소.
4개. 그럼 이 친구의 오, good job. 그럼 이 친구의 이름을 붙여본다면 자, 뒤에 4개죠? 4. 염소니까 염화이온이죠? 염화. 그리고 탄소, 사염화탄소. 중학교 2학년 2학기 중간 기말 파트에 나오죠?
이러니까 내가 잘 알지.
맞아요. 그럼 이런 것들은 사염화탄소라고 불러요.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무슨 분자라고요? 무극성 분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거를 가지고 사염화탄소를 떨어뜨리면 무극성 분자는 끌려가 안 끌려가? 당연히 못 끌려가죠.
끌려.
그러면 세 번째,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은요. 물과 섞이지 않아요.
나
안 섞여요. 그리고 얘 밀도를 한번 볼까요? 이것은 밀도가 1.6g per 세제곱센티미터예요. 헐, 참고!
밀도가.
우리 물의 밀도는 얼마일까요? 물은 밀도가 1.0g per 세제곱센티미터예요. 어머나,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야? 물과 안 섞이죠? 마치 기름 같네요. 맞습니다. 기름이야. 그런데 물보다 밀도가 크다는 걸 쉽게 표현하면 물보다 무거운 친구입니다. 그럼 얘네들은 안 섞이는데 물보다 밀도가, 즉 무거우니까 사염화탄소는 아래쪽에 위치하겠죠. 그래서 물과 사염화탄소를 섞어서 혼합해 놓잖아요. 혼합이 되니 안 되니? 아무리 졸라 흔들어도 섞이지 않습니다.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사염화탄소는 아래에, 물은 위층에 이렇게 두 층으로 분리가 됩니다. 오케이? 어머 어머, 아니 그러면 얘네들은 왜 안 섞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떤 물질의 용해성으로 들어가는 거야. 되게 간단한 겁니다. 그럼 용해성, 얘들아 물과 기름은 왜 안 섞이는 거야? 이거에 대한 답이죠. 그럼 이거 정답 바로 뭐가 되는 거니?
뭘로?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친구들 같이 노는 애들은 다 끼리끼리 노는 거잖아요. 그러면 용해성도 끼리끼리 놀아요. 아, 우리 끼리끼리 노는 걸 사자성어로 뭐라 그래?
아, 유유상종.
유유상종이라고 하죠.
쟤 뭐야?
그러니까 물질의 용해성은 유유상종이죠.
유유?
유유. 그럼 얘네들은 바로 뭐니?
쟤 뭐야?
유유상종을 풀어서 쓰잖아요. 극성은 극성끼리 녹아버립니다. <gasps> 그러면 이 얘기는 무극성은 뭐끼리? 무극성은 무극성끼리 용해가 된다는 거야. 그럼 이 말을 뒤집어 버리면 극성과 무극성은 섞인다 안 섞인다?
안 섞인다.
안 섞인다. 그럼 물과 사염화탄소가 섞이지 않는 이유가 뭐니? 아, 얘네들이 이렇게 혼합되지 않아. 두 층으로 분리됐어. 그 이유는요. 물은 무슨 분자고? 극성 분자고요. 사염화탄소는 무슨 분자이기 때문에? 무극성 분자이기 때문입니다. 됐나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여러분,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네요.
네.
물과 석유 절대로 안 섞이죠.
네.
하루 종일 저어도 안 섞입니다. 그럼 얘네들은 바로 물은 극성이니까 석유는 무슨 분자라고요? 무극성 분자라고요.
무극성.
어때? 별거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이놈은 극성 분자고 저놈은 무극성 분자를 따지는 걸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결론이 나오는 거야. 그런데 이런 게 일상생활에 어디에 나오냐면요. 물론 이제 물과 석유도 마찬가지지만 나는 안 먹지만 고기를 먹으러 가면 기름장이 있죠. 참기름에 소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럼 이 소금은 녹은 상태일까? 아니면 그냥 덩어리로 들어있을까?
덩어리. 덩어리.
당근이죠. 이렇게 참기름에 소금이 녹지 않는 이유도 똑같은 이유입니다.
진짜 안 녹아요. 조금이라도 안 녹아요. 진짜 1%도 안 녹아요. 0.001%도 안.
자, 안 녹습니다. 저렇게 선생말이 자꾸 저런 토 달고 저런 아주 유딩적 발상을 하는 저런 새끼는 나쁜 새끼죠. 자, 이렇게 지금 여기에 있는 얘네들이 바로 그런 거야.
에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실험적으로 한번 해본단 말이죠. 여기야 사염화탄소가 있고요. 물이 있어요. 그럼 물은 H2O 극성 분자고요. 사염화탄소는 이거 뭐야? 씨.
와, 오두개 오두개.
사염화탄소는요. PCl4. 아, 나 이거 무극성 분자예요. 쓰기 싫은 거야 지금 막. 무극성 분자예요.
<laughs>
그럼 이걸 진짜 진짜 실험합니다. 여러분. 자, 똑같은 원자 두 개로 이렇게 이루어진 이 친구는 당연히 대칭구조니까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0이 되겠죠? 무극성 분자입니다. 자, I2. 자, 기억 안 나나요? I2 solid 무슨 색깔일까요?
아, 그 흑자색.
오, 멋짐. 맞습니다. 그럼 이 흑자색이라고 하는 건 어두울 흑자의 보라색 자자야.
어떻게 맞췄지?
검은 보라입니다. 그런데 얘가 만약에 어디에 녹아 들어가면 연해지겠죠, 색깔이.
네.
보라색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친구가 물에 녹으면 물이 보라색이 될 거고요.
아, 오.
사염화탄소에 녹았다면 사염화탄소가 보라색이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solid를 여기다 넣고 졸라 저어줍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간이 지나잖아요. 바로 물층만 투명하고요.
아, 진짜요?
색깔이 없고요.
오.
바로 사염화탄소층만 무슨 색으로 변한다고요? 보라색으로 변하는 거야.
신기한.
어머, 유유상종이라더니. 에이그, I2너 무극성 분자인데 똑같이 무극성 분자인 사염화탄소에만 녹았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전기를 졸라 많이 띠네 한번 볼까요? 전기를 졸라 많이 띠면서 색깔이 있는 거 바로 뭐가 있냐면 CuSO4. 이들은 전기 너무나 많이 띠죠. 구리 이온. 파랑색입니다. 그럼 이 친구가 전기를 엄청 띠니까 물에 녹았으면 물이 파랑색이 되겠죠. 사염화탄소에 녹으면 여기다 또 녹이는 거니까 빨간색과 파란색 섞이면 보라색 되겠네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빨간색 아니 보라색이니까 잘 안 보이겠네요.
아, 빨간색과 파란색은 보라색이 되고.
어머. 맞아.
아,
보라색이 이게 빨간색이 아니라 보라색이 파랑색이라 청보라 되겠네요.
빨간색이랑 파란색. 아,
그럼 여기 있는 이 CuSO4를 녹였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니? 그랬더니 물만 파랑색으로 변했네요.
보라색 돼요.
그럼 이 얘기는 결국은 구리 이온은 전기를 엄청 띠죠.
누가 보라색 된다 했어요.
Cu2 플러스나 플러스 플러스 2 플러스. 그러니까 물에 녹아 들어간 거야. 그럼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유유상종이 실험적으로 증명이 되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
에이, 유유상종이 뭔데요?
물론 이거는요. 우리가 화학원에서 배우는 아주 단편적인 지식입니다. 박쥐 같은 놈들 졸라 많아요. 나 극성도 녹이고 물도 녹일 거야. 무극성도 녹일 거야. 뭐 이런 애들 나옵니다. 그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머리.
음,
너네 손소독제 있죠?
아,
알코올. 알코올 에탄올은요. 양쪽을 다 녹이는 양극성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런 걸 다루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거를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알코올 같은 게 이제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손소독제 저기 있잖아요. 근데 난 저 손소독제를 손소독하는 게 쓰는 게 아니라 너네들 요즘 소독 안 하잖아. 어디 쓰냐면 책상 닦기.
먹는다 했어요.
아, 그래요? 아, 요즘에 알코올이 안 땡겨갖고 못 마시고 있어요. 그럼 지금 여기 있는 이 책상을 닦을 때 좋은 점이 얘는 사실 일석삼조거든요. 여기에 닦으면 소독도 되죠.
아니요.
두 번째, 너네들이 여기다 막 이상한 거 묻혀놓으면 주스 같은 거 흘리고 막 물 마시고 막 물 맨날 거기다 흘리고 그거 닦죠?
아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나오냐면 애들이 가장 심각한 문제 막 손에 이렇게 하면 막 기름때 묻는 건 당연하고요.
안 닦여요.
아유, 니네 손에다 기름 대기 이렇게 했잖아, 다 이렇게.
애초에 그냥 미끄러워.
근데 여기서 내가 뭘 닦냐면 애들이 연필로 여기다가 일부러 낙서는 안 하는데요.
나도 낙서해야지.
하지 마.
샤프짝.
그놈의 샤프 부러져가지고 막 이 책으로 문질러 놔가지고. 걔는 물로 닦으면 안 닦입니다. 왜? 아까 얘기했죠.
지우개로 지우면 되잖아요.
흑연은 무극성. 지우개로 치면 지우개 똥 생기죠.
그럼 그거를
닥쳐. 그래서 저기는 손소독제를 찍찍 뿌려가지고 닦잖아요.
그걸 버리면. 근데 진짜예요?
깨끗해집니다.
근데 진짜 손소독제 뿌려가지고 그 연필 그거
누구야? 거기 들어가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왜 궁금하냐면 학교에서 옛날에 청소를 할 때 애들이 샤프를 계속 이제 부러뜨리고 바닥에 다 이제 의자를 밟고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지우개로 다 지웠거든요, 제가 그걸.
방황하고. 이거 지우개로 지우면 승질 나죠. 지우개 똥이 거시기 해가지고. 자, 한번 지워볼까요? 자, 이렇게 해놓고요. 얘를 이렇게 지우잖아요. 잘 지워집니다.
뭐야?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는 이유는 일석삼조라고 얘기했잖아요. 소독까지 하면서.
근데 왜 움직이?
내가 이런 걸 안 닦는 것 같지만 니네들 가고 나면 볼펜도 잘 닦이네요.
진짜 신기한데?
니네들 가고 나면
어, 저거 학교에서 써먹어야겠다. 그럼 이제 청소장으로 불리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합니다. 됐죠?
청소장.
이런 게 과학이라고요.
오.
오, 신기하다.
별것도 아니지만 이런 게 과학이라고요.
개신기하다. 이거 뭐야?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너네들 얘네들 했어요. 그럼 용해성까지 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뭐가 나오니?
분산력.
근데 그런 거는 안 쓸 거고요. 화학투에 나오는 용어라서 분자 간의 인력에 대해서 볼 거예요.
아싸.
근데 이것도 깊이 들어가면 전부 다 화학2예요.
아유 씨.
그러면 간단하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분자 간의 인력. 어우, 인력? 도대체 인력이 센지 뭘로 증명하나요? 인력이 세면 그들의 녹는 점이나 끓는 점이 어떨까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막 오늘 시험 본 거. 이온결합 물질 녹는 점 높다 높다. 금속결합 물질 높다. 분자 결정은 낮다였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분자만 얘가 낮아.
그랬어요?
그런데 그 낮은 것들 중에서도 지들끼리 비교를 한번 해보겠다는 거야. 그럼 그들 중에 어떤 놈들이 높을 거니? 첫 번째, 니네들이 기억할 거. 가벼운 애랑 무거운 애. 우리 앞에서 원자량 간단하게 썼죠? 분자량. 그럼 결국은 얘네들은 분자의 질량이 클수록 어떠니? 얘네들은요, 높아집니다.
분자량이 클수록 이들의 녹는 점 MP, 끓는 점 BP입니다, 여러분. MP melting point, BP boiling point. 얘가 높아져요. 오케이? 이거는 그냥 말만 기억하면 돼. 아, 분자가 무거우면 끓는 점이 높아지는 거구나. 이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만유인력의 개념이에요. 만유인력이 뭐야?
만유인력이라 했지 않아요?
너 국어 공부 다시 하시고요.
만유인력이라 이거였어요?
네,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지.
사과 떨어져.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한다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질량이 클수록 끌어당기는 힘도 어떻다는 거야? 세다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럼 두 번째, 분자량이 비슷하다면 전기를 띈 놈, 극성 분자와 전기를 안 띈 놈, 무극성 분자.
충격이네.
누가 더 세게 끌어당길까요?
뛴 거.
그냥 이렇게 상식적으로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분자량이 비슷하다면 극성 분자 간의 인력이 무극성 분자 간의 인력보다 어떻다는 거야? 크다는 거죠? 단 분자량은 어때야 된다고요? 비슷하다고요. 그냥 이것도 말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디다 써요?
거기 다 어디 있을걸요?
여기다 써요?
네.
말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의 자세한 설명은 화학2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하나가 뭐가 나오냐면 요것 때문에 설명하는 겁니다. 아니, 우리 분자라는 걸 한번 봐봐. 분자는요, 크게 두 가지로 구별했잖아요. 전기를 띠는 놈과 안 띠는 놈. 전기를 띠는 분자를 우리는 무슨 분자라고 하는 거야? 극성 분자. 전기를 안 띠는 분자를 나 혼자 다 해, 씨, 개새끼들. 자, 무극성 분자라고 부른단 말이죠. 내가 이제 여기 좁게 여기 넓게 그렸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극성을 띠는 놈이라고 우리는 그냥 이렇게 통틀어서 했단 말이야. 근데 극성을 띠는 애들도 어떤 놈은 좀 셀 거고요. 어떤 놈은 좀 약하겠죠.
안 보여요!
야, 학생이 지금 필기한다고 수업하는 선생을 안 보인다고 비키라네. 야, 이런 걸 하극상이라고 하죠. 저 완전 나쁜 새끼네.
이병일이라고 해.
아,
자, 그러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극성 분자, 무극성 분자에서 좀 극성이 센 놈이 있단 말이야.
아우.
극성이 센 놈. 극성이 좀 센 놈. 극성이 좀 센 분자. 오케이? 그럼 이렇게 극성이 좀 센 분자는 그러면 극성을 어떻게 따질 거니?
저 빨간색으로 써야 되고.
요게 오늘의 포인트. 어머, 비교 한번 해볼까요? HCl, 그 다음에 HF. 자, 전기음성도 2.1, 얘는 3.0. 그럼 Cl이 끌어당기죠. 응차 0.9로 끌어당기죠.
네.
그래서 얘가 뭐라고 그래? 나는 마이너스, 나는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HF는 2.1과 4.0이야. 그럼 얘네 어떻게 돼? 와, 우리 1.9나 차이나? 그럼 F가 뭐라고 그래? 너 이리 와. 응차! 하고 끌어당기죠.
네.
그럼 F는 많이 끌고 왔죠. 그러니까 난 마이너스.
넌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조금 끌고 오냐 많이 끌고 오냐에 따라서 얘네들의 인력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뭐야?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극성은 누가 더 크게 이런 거야. 그럼 극성은 HF가 더 큰 것 같아. 당연하잖아요. 그럼 도대체 극성의 정도를 따지는 게 바로 뭐니? 자, 극성의 크기는 에이씨, 극성의 크기는 무엇에 비례하는 거니? 결합선 양쪽에 있는 두 원자의 전기 음성도 무엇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야? 차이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야. 됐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전기음성 차이가 많이 나면 극성도 커. 그럼 여기 있는 전기음성 차이가 좀 조금 나면 극성도 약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극성이 좀 센 분자는 뭐가 차이가 많이 나야 된다고요? 전기, 음성도 차이가 많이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거를 따로 분류를 합니다. 아, 넌 좀 세.
아이씨,
이렇게 분류합니다. 이런 걸 이제 인위적 분류라고 하는데요. 그럼 어떤 놈만 따로 빼냈니? 를 외워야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요. H와 전기 음성도 차이가 많이 나려면 그들의 전기 음성도가 H처럼 커야 되겠죠. H와 전기 음성도가 가장 큰 F 또는 O 두 번째 큽니다. 또는 N 세 번째 큽니다. H와 FON이 무슨 결합한 물질? 공유 결합하고 있잖아요. 이런 걸 우리는 여기다가 따로 분류합니다.
뭐 땄어요.
너네들은 극성이 좀 세? 거기 밑에 수소결합, 수소결합, 수소결합.
쓸데없어. 아,
그래서 자, 한번 해볼까요?
헤헤헤헤.
H와 F가 공유결합하고 있는 물질을 뭐라 그래? HF.
HF
H와 O가 공유결합한 물질을 H2O.
H
Good. H와 N이 공유결합 물질 NH3.
NH2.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수소. 이 친구들은 극성이 좀 세.
안 보여요.
극성이 좀 세. 그러니까 분자량이 비슷한 다른 물질보다 끓는 점이나 녹는 점이 월등히 높아요. 조금이 아니라. 그럼 이런 물질을 뭐라고 하는 거니? 수소가 들어가 있구나. 자, 인위분류. 이런 물질을 우리는 무슨 물질이라고 하는 거냐면 수소결합 물질이라고 부릅니다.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극성 분자와 함께 극성이 좀 센 분자를 따로 분류하는 거 뭐라고 부른다고요?
오케이.
수소결합 물질. 그럼 너네들 봐봐. 물은 수소결합 물질이기 때문에 분자량이 비슷한 다른 물질보다 끓는 점이 월등히 높아요. 많이 높아요. 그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그 물 끓는 점 100이 뭐가 높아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 다른 것과 비교해서 어떻다는 거야? 높다라는 거죠.
맞잖아요. 100이 뭐가 높아요?
그냥 희제 키가 170이야. 170이 뭐가 커?
용광로에서 철 녹을 때 몇 도?
하지만 다른 애들과 비교하면 크다는 거잖아요. 오케이?
용광로에서 철 녹일 때 1000도 넘잖아요.
그러니까 너네 봐봐. 지금 아까 얘기한 거잖아. 이건 분자끼리 따지는 거죠. 철은 무슨 결합 물질이야? 금속 결합 물질이니까.
어, 그렇네?
자, 이온 결합 물질 높다 높다. 금속 결합 물질 높다.
뭐야?
분자 낮다였잖아. 그러니까 이건 낮은 것들끼리 비교했을 때는 그게 상당히 어떤 거라고요?
에이.
높은 거라고요. 그래서 항상 선생님이 설명할 때 앞에 잘라먹고 뒤에만 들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까비.
됐나요? 자, 오늘 여기까지.
나이스!
그래서 잠시는요.
수.
오늘 동관이 겁나 열심히 들었는데요.
아이, 너무 좋아.
그죠?
완전 없죠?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보세요. 잠시는 아주 조금입니다.
오늘보다 조금일까요?
잠시는요.
오늘 개적었는데.
26페이지.
26 페이지
아저씨 여기 채워오세요. 26페이지.
끝내기.
전부 다 모두 몇 줄 안 되죠? 나머지는 지금 얘기한 거 여기 다 들어간 거예요.
우와.
자, 그 다음에 완자.
아, 그냥 지금 쓸 거예요. 아! 아! 아!
너무 좋죠?
아! 진짜 싫어.
너무 좋아요.
이게 뭐야?
닥치시고요. 자, 220쪽 분자의 성질 있죠?
아, 나 진짜.
220쪽 분자의 성질부터
Stop it. Stop. Hey.
227까지. 220쪽 21번부터
미치신 거예요? 227까지.
220페이지 21번부터 227까지.
진짜 아니에요.
뭐요?
아, 진짜.
완자.
근데 안 한 사람들은 다 해오기로 하죠. 지난번 것도.
당연하죠. 다 해와야죠.
근데 안 하면 어떻게 또 그거.
안 하면 어떡할까요?
안 하면 그 수업 30분 더 하기 남아서.
어우, 겁나 좋은데요?
남아서 그러니까 안 해온 부분에 대해서 다시 복습을 하는 거죠.
안녕히 계세요.
이제 오늘 제일 재밌었던 거 수업. 알코올로 그 연필 이거 낙서한 거 닦기.
그 이유를 알아야지. 연필이 무슨 물질이니까.
제일 재밌었던 거.
무극성 물질이니까.
몰라요. 아니 근데 연필.
근데 원래는 알코올은 극성 분자인데요. 걔가 양극성이야. 그 이유는 이제 내가 설명 안 하는 거죠.
에이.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다음 주에는 시호도 좀 오길.